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- 배구장입니다. 배구장. 눈이 많이 왔어요.
흰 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다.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의롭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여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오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영원히 무죄, 의롭다. 예수님의 보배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씻겨졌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구원은 선물, 구원은 단번에 받는 거, 공짜. 예수님이 피값을 치루어서 여러분의 모든 죄는 이미 영원히 깨끗하게 씻겨졌다. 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보배 피로 영원히 씻겨졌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천주교는 영원한 불못이요.
아직 다 안, 안 나왔나 봐요. 안 나왔나 봐.
흰 눈보다 더, 흰 눈보다 더 예수 흘린 보배 피로 희게 씻어주셨도다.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아주 없네. 주여 예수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셨도다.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 더 예수 흘린 보배 피로 희게 씻어주셨도다. 여러분이 왜 여전히 죄인인가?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돼. 예수님을 거절해서 그래. 예수님은 하나님인데요. 여러분 죄값 대신 죽으러 이 땅에 오셔가지고 다 이루셨다. 다 이루었다. 예수님께서 여러분 죄를 다 짊어지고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 당했습니다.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요. 예수님의 흘린 보배로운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졌다. 흰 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졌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영접 믿을 때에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죄인은 영원한 불못이지. 죄사함을 받아야 돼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씻어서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뭐라 그래? 무죄! 죄 없어! 예수님이 다 갚았어! 십자가의 피로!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